안녕하세요, 김원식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거 바로 요겁니다. 짜잔! 네, 그라펜. 아마 올리브영 가시는 분들께서는 한 번쯤 보셨어요. 남성분들. 남성 코너에 늘 어, 대장처럼 지키고 있는 그런 화장 그 스킨케어 그런 <laughs> 제품의 브랜드죠. 그라펜. We create newness. 우리는 새로움을 창조한다. 제가 또 생일, 생일날 이 그라펜의 트리플 립밤을 선물을 받았어요. 아마 한 번쯤은 다 보셨을 그런 립밤일 거예요. 트리플 립밤. 굉장히 그 camouflage. 이렇게 보시면은 남성성을 나타내기 위해서 약간 camouflage 그, 어, 외장으로 어, 되어 있고, 어, 제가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받았는데 Congratulations 라고 써있네요. 어. Graphene is a brand that discovers the inner beauty. 어, 내면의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브랜드다. 지금까지 발견할 수 없었던, 어, 써있는데, 제 또, 어, 생일날 이렇게 선물을 해주신, 어, 너무나 감사한 분께 또 진심으로 감사하고 또 사랑한다라는 말씀, 어, 전하고 싶고요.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자, 이 그라펜의 트리플 립밤. 어, 굉장히 유명한 제품이고 늘 남성 립밤 제품 중에서는 상위권에 올라와 있는 그런 제품일 거예요. 제가 뒤에 있는 거 살짝 읽어드리면, 자연스러운 자두 컬러의 고보습 발색 트리플 립밤. 그러니까 어느 정도 발색이 되는, 투명한 게 아닌 거죠. 남성분들 허여멀겋게 이렇게 다니면 좀 약간 좀비 같기도 하고 무서운데, 이렇게 좀 색깔이 자연 발색으로 된다라는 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보습 오일 성분의 입술 보습과 영양 케어를 주고, 어, 아, 사용 방법이 있어. 발색에 집중하고 싶다면 가로결로, 보습에 집중하고 싶다면 세로결로. 어떻게 되어 있길래? 자, 한번 뜯어볼게요. 뭐 립밤 사이즈는 다들 아시겠죠? 이 정도 사이즈. 자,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거 camouflage 너무 귀엽죠? 그러니까 이게 그런 녹색의 진짜 그 남성분들에게 트라우마를 불러일으키는 camouflage가 아니라서 더 괜찮은 것 같아요. 일단 패키지 마음에 들고요. 어. 아, 안에가 이렇게 되어 있구나. 그래서 저 어디가 가로고 어디가 세로야, 이렇게 있으면. 돌려서 나오니까 이게 가로 세로가 안 나오잖아. 이렇게 나오니까. 쉬, 이거 좀 불친절하다. 약간 이, 아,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렇게 해서 바르면 발색에 집중이고, 이렇게 바르면 보색에 집중, 보습에 집중인 건가? 음. 어, 향은 상큼한 향이 나요. 무향은 아니에요. 음, 살짝 한번 발라볼게요. 일단 요 빨간색에 집중해서 발색에. 어, 바른 쪽과 안 바른 쪽의 차이. 위에는 발랐고 확실히 차이가 나는구나. 음. 이렇게 해줘야지. 음. 음. 어, 입술 되게 예뻐졌죠? 괜찮죠? 그다음에 보습에 집중하고 싶으면 이렇게. 이래도 똑같이 빨간색은 발라질 것 같긴 한데.
일단 향도 마음에 들고, 음, 너무 과한, 그러니까 향이 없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너무 과한 그런 달콤한 막 그런 끈적끈적거리는 향이 아니어서 너무 좋고, 발랐을 때 역시 마찬가지로 남는 그 마지막 텍스처가 끈적끈적하지 않아서 좋아요. 너무 끈적끈적하면 물론 보습에 신경 쓴 건 알겠지만 조금 불쾌감을 줄 수 있는데 그런 게 전혀 없이 굉장히 딱 맞아떨어지게. 어. 자, 이 립밤 일단 진짜 너무 고급스럽죠? 이렇게 나오는 패키지나 이런 것들도 약간 그 철로 되어, <laughs> 철? 철이라고 해야 되나? 플라스틱? 이런 걸로 되어 있고, 이게 하얀색 이게 아니라 어, 은색으로 실버로 되어 있어서 메탈로 되어 있어서 좋고, 음. 요게 사이즈가 사 점 삼 그램. 음. 한번 제가 잘 발라서 예쁜 입술, 어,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. 뽀뽀하고 싶나요? 죄송합니다. 아, 이렇게 주책이니. 지금까지 김원식이었습니다. 댓글 알죠? 안녕.